1월 7일 아침 6시 31분. 오늘 날씨는 어제보다 좀 많이 따뜻해요. 마이너스 1도. 근데 왜 이렇게 추운 거 같지? 안녕. 목 밑으로 나는 바깥으로 나갑니다. 아, 오, 안녕. 아, 지금 밖으로 나오고 있는데 별로 안 추울 건데 오늘 마이너스 1도니까. 좋았어. 괜찮아요. 바람이 좀 부는 것 같은데 아주 양호합니다. 오늘도 한번 뛰어봅시다. 지금 집에서 한 5분 정도 달려 나왔는데 자전거 타고. 근데 오늘은 춥지는 않거든요, 별로. 근데 이 소리 들리나요? 이 바람 소리? 바람이 많이 불어, 바람이. 아! 지금 바람이 역바람, 지금 맞바람이어가지고 지금 앞으로 나가기가 좀 힘들어요. 아, 이따가는 더 올 때 날 도와주겠지, 바람이. 그래, 이따 도와줘라. 와, 지금 카메라를 왜 켰냐면요, 여기 파도 소리가 좀 많이 들려. 아, 지금 안 보인다. 어떡하지? 안 보여, 안 보여. 바다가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여기 이쪽 그 서해에서는 좀 보기 드문 그런 파도 소리예요. 여기 동해같이 이렇게 파도 소리가 나잖아 지금. 들리나 이게? 바람 소리 때문에 안 들릴 것 같은데. 이야, 오늘 좋은 거 하나 건졌다 오늘. 멋있네요, 파도 소리. 시간만 좀 많이 있으면 여기서 조금 시간 좀 보내고 갈 텐데 지금 갈 길이 멀어서. 아, 여기는요, 지난 초가을에 마라톤 뛰었던 코스예요. 여기서 뛰었었지, 그지? 여기 넘어가서. 오늘은 자전거 타고 이렇게 왔네. 바람이 계속 지금 맞바람이어서 바람을 이겨내면서 가고 있습니다. 마치 저기 뭐야, 아주 고된 삶 같아요. 이 고된 <laughs> 삶을 이겨나가는 그런 점이다 지금. 이겨야지 내가. 화이팅!
아까 제가 맞바람이라서 힘들다고 했잖아요. 자, 이제는 뒷바람이에요, 뒷바람. 후! 아, 너무 지금 그냥 슬슬 밀어도 뭐 쭉쭉 나가요. 뒤에 보이세요, 속도가? 야, 빠르다. 자, 이제 반 이제 돌아서 집에 돌아가고 있어요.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. 별로 안 춥고. 빨리 가야지. 으, 바다. 아, 야, 운동 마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. 지금은 조금 이제 warm up 한다고, 지금 warm up. 아니, 아니, cool down, cool down. 아, 좀 열기를 식히고 있어, 지금. 아, 오늘도 아주 활기차게 시작합니다, 하루를. 아, 이걸 보시는 분들도 좋은 하루 되시고 그러세요. 화이팅! 아.